시작하기 전에 먼저 알려드릴 것들입니다. 고고학 레벨은 육십 레벨이고 이제 시작 전 유물 개수는 이렇습니다. 중급 생기물약 칠십 개, 고급 생기물약 여섯 개를 중급 생기물약으로 바꾸면 총 팔십오 개의 중급 생기물약을 사용하려고 합니다. 지금 보시면 오 스택 미니게임 전에 고고학 도구를 수합을 했어요. 왜냐면 제가 전설 유물 도구에 슈퍼아머 옵션이 안 달려있다 보니까 이제 현재는 수합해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렇게 한 시 오십 분 정도부터 고고학을 시작을 했는데요. 가지고 있던 생기부터 시작해서 고급 생기까지 사용하면서 주변에 생각보다 사람이 많다고 느꼈어요. 시간대를 꽤 늦게 잡았는데도 사람이 많아서 어, 이러다가 오 스택을 놓치지는 않을까 걱정을 조금 했는데, 그렇게 몇 번의 고고학을 더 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놓치게 되더라고요, 오 스택을. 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얼마 안 남은 시간에 이제 포인트를 찾으려고 빨리빨리 돌아다녀 봤지만 이렇게 놓치게 되는 경우가 한 두 번, 세 번 정도 생기고 나서 이제 더, 좀 더 늦은 시간에 하기로 이제 결정을 했어요. 이제 그렇게 결정을 하고 나서 갑작스레 이제 고고학 도구가 만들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전문가용 고고학 도구를 먼저 하나 좀 뽑아봤어요. 슈퍼아머가 하나쯤 달려 나오면 굳이 수합을 해서 쓰지 않아도 되니까 그래서 한번 뽑아봤는데 안타깝게도 이제 결과가 좋지는 않았어요. 일단 다른 옵션들은 조금 올라갔는데 슈퍼아머가 결국 달려 나오질 않아서 이제 사용을 못하는 그런 고고학 도구가 돼버렸죠. 그래서 약간 급발진하듯이 이제 달인용 제작 키트를 하나 구매해서 유물 고고학 도구를 하나 제작을 했어요. 그런데 여기에는 하필이면 미니게임 난이도 하락이 안 붙어 나왔더라고요. 미니게임 난이도 하락만 채식 속도 대신에 붙어 나왔으면 정말 좋게 붙은 건데 좀 안타까운 상황이죠. 그래도 이왕 만들었으니까 한번 써보고 싶더라고요. 아까우니까 한번 좀 써보자 하는 마음으로 일단 써보러 갔어요. 그런데 예상한 것보다 난이도가 매우, 매우까진 아니고 좀 쉽더라고요. 그 못할 정도는 아니다라는 느낌?
몇 번을 더 시도를 해봤는데 여전히 실패가 조금은 있었지만 못할 정도는 아니었어요. 그래서 어, 또 만들기에는 돈이 너무 아까우니까 저는 이 달인용 유물 도구를 그 미니게임 난이도 하락 없이 사용하기로 결정을 내렸어요. 그렇게 달인용 유물 도구까지 만들고 이제 새벽 네 시쯤부터 다시 고고학을 시작을 했어요. 확실히 사람들이 많이 줄어서 이제는 거의 혼자서 채집한다는 느낌이라 되게 수월하더라고요. 약 아홉 시쯤 돼서 고고학이 다 끝났어요. 풀필은 네 장을 먹었고 고대 유물의 경우는 사만 오천육백칠 개, 희귀한 유물은 이만 삼천오백구십팔 개, 그리고 오레아 유물은 만 천삼백십구 개를 먹었어요. 이제 거래소에 검색을 해봤는데 이제 고대 유물의 경우는 약 구만 천육백오십육 골드가 나오고요. 희귀한 유물의 경우는 만 사천백오십사 골드가 나왔어요. 마지막으로 오레아 유물은 총 사만 칠백십육 골드가 나왔어요. 확실히 많이 소모하다 보니까 얻는 양이 되게 많긴 하더라고요. 거의 다섯 시간 정도 걸려서 얻은 것 같은데 풀필이나 이런 것까지 합친다고 치면 거의 대략 십오만 골드 이상을 얻었더라고요. 쌓아놨던 중층 물약 있으신 분들은 사용해서 큰 골드 얻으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